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루어타운 가브리엘입니다. 모두 슬기로운 금어기 생활 잘 지키고 계신가요? 오늘은 오랜만에 나눔 이벤트를 좀 하게 되었습니다. 보시면 고멕서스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고멕서스 하면 릴 튜닝용품으로 좀 활발한 회사고 좀 오래 이어져 온 회사인데, 고멕서스에서 이번에 쏘가리 타이틀을 달고 또 라이트 게임 타이틀을 달고 쏘가리 전용 핸들 노브가 나왔다고 해서 이렇게 연락을 주셨습니다. 제가 저만 받고 저만 쓰긴 좀 그래서 좀 제안을 드렸어요. 우리 구독자님들께 소개를 해드리는 조건으로 좀 같이 나눌 수 있게 좀 지원을 해주시면 안 될까요 했더니 흔쾌히 요 세 개를 더 지원을 해주셔서 제 거 외에 여러분들 세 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둘러보기 전에 이벤트 방법은 영상 중간에 제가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해주시고, 알림 설정을 하셔야 나중에 당첨자를 댓글로 언급을 했을 때 본인에게 알림이 가요. 근데 알림 설정을 안 해놓으시면 당첨돼도 모르시고 또 빠른 시일 내에 당첨자가 나타나지 않을 경우는 다음 분께 추첨이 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점 숙지 부탁드립니다. 고멕서스에서 나온 쏘가리 전용 핸들 리뷰 언박싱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환표 보면 이렇게 스텔라 1000번에서 2500번 사이즈가 호환되고요. 트윈파워 같은 경우는 1000번 shallow spool서부터 2500번 shallow high gear spool까지 뱅퀴시, 그리고 스트라딕 이렇게 시마노 호환표, 다이와는 이그지스트 1000번대에서 2500번대, 에어리티 1000번대에서 2500번대, 칼디아, 루비아스, 레브로스 이렇게 호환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제품을 보시면 여기 보시면 시마노 다이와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마노용과 다이와용이 있는데 벌써 눈치채셨을 거예요. 요 끝부분에 보면 모양이 다릅니다. 이렇게 시마노용은 약간 수컷이라 그래야 되나요? 요런 형식의 형태로 되어 있고, 다이와는 이렇게 수컷이 아닌 요런 형태로 되어 있어서 다이와용, 시마노용 참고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마노용으로 한번 언박싱을 해보면 이렇게 제품을 보게 되면 노브 같은 경우는 이렇게 펄이 있으면서 약간 회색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레이 빛깔을 띠네요. 그리고 옆에 고멕서스라고 되어 있고, 요 핸들 같은 경우는 요 탄소 섬유 재질, 네, 그리고 카본처럼 이렇게 보입니다. 네, 그리고 고멕서스 이렇게 해서, 네, 그리고 일단은 매우 지금 타이틀에 걸맞게 뭐 일단은 상당히 가볍게 느껴져요. 일단 가볍게 느껴지고, 여기 또 안에 보시면 여기에 숨겨진 게 있습니다. 파츠 인사이드라고 해서 요 뒤쪽으로 이렇게 열게 되면 기본적으로 또 와셔가 이렇게 제공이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제가 볼 땐 쓸 일은 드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릴 모델에 따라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웬만한 릴들은 그냥 결합을 했을 때 유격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만약 내가 이거를 삽입을 해서 체결을 했는데, 결합을 했는데 유격이 좀 있다 그러면 요 와셔를 꺼내서 그 유격 조정을 하시는 용도로 쓰시면 되고, 이거는 필수는 아닙니다. 일단 시마노 스텔라서부터 한번 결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핸들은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풀어주시면 이렇게 풀리고요. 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고, 똑같이 이런 방식으로 돼 있죠. 한번 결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꽉 조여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체결이 금방 됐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흔들었을 때 여기에 유격이 없으면 굳이 아까 그 와셔를 쓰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상당히 이 핸들 자체가 가볍습니다. 그냥 이렇게 하고 있는데 뭐 가벼워요. 여기 보시면 이 고멕서스에서 이 핸들과 노브와 세트로 해서 이 릴 스탠드, 또 balancer라고도 하죠. 이것도 지금 개발 중인데 출시는 이제 다음 달쯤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달에 출시가 되면 그것도 보내주신다고 해서 그때는 이거를 이제 세트로 한번 또 풀 장착해서, 저도 어차피 금어기가 지나야 실제 출조를 하면서 사용해보고 또 소감을 나눌 수 있으니까 그때까지는 아마 요 세트가 같이 도착하지 않을까 싶고요. 이번에는 다이와 이그지스트 한번 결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풀어주시고요. 그리고 다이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이와용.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아구를 딱 맞춰주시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돌려주시고 좀 조여질 때까지 이렇게 하시면 완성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얘도 뭐 와셔 없이 유격이 없어요. 그래서 저도 그냥 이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제 핵심적으로 봐야 될 부분은 이 노브 부분에 신경을 상당히 많이 쓰셨다고 해요. 이렇게 노브를 보시면 인체공학적으로 해서 손가락에 꼭 맞는 홈으로 해서 이렇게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해서 이렇게 파지를 했을 경우, 네, 어떤 방향으로도 파지를 했을 경우 손에 꼭 맞게끔 이 노브 모양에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하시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평평한 형태로 해서 파지하고 이제 릴링하고 액션을 줄 때 이쪽으로도 이제 감도가 전달이 잘 되게끔 이런 평평한 모양으로 설계를 하셨다고 합니다. 이 노브의 재질 같은 경우는 performance plastic composites라는 그런 뭐 소재라고 하는데요. 내구성과 가벼움을 동시에 갖춘 그런 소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핸들 몸체 같은 경우는 탄소 섬유 재질로 제작을 하셨고요. 또한 디테일을 얼마나 신경을 쓰셨냐면, 이게 시마노용이고 이게 다이와용이잖아요. 요걸 이제 샤프트라고 표현을 해요. 근데 이 샤프트, 시마노용 샤프트 같은 경우는 티타늄 소재의 샤프트, 이 다이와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 재질의 샤프트로서 이 단순한 샤프트 역시 경량화에 공헌을 한다고 합니다. 이 샤프트 때문에 무게가 또 달라질 수가 있대요. 이거는 저도 새롭게 안 사실입니다. 시마노는 이렇게 돌출된 나사축 구조로 인해서 더 큰 하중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멕서스에서는 경량성과 강도 모두를 고려해서 티타늄 합금 나사축을 채택했다고 하고요. 반면에 이 다이와 제품 같은 경우는 나사축에 가해지는 하중이 시마노보다는 적기 때문에 강도는 약간 낮지만 무게가 훨씬 가벼운 강화 알루미늄 합금을 채택했다고 합니다. 그 차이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 핸들은 같은 제품이지만 시마노 제품과 다이와 제품 총 하중 무게 차이는 조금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론상 설명은 이렇습니다. 하지만 저희 쏘가리 낚시꾼들은 필드에서 실제 사용해 보면서 내가 느끼는 점, 또 뭐 감도라든지 편안함이라든지 뭐 가벼움으로부터 오는 뭐 그 피로도 이런 게 실제 필드에서 느끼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저도 지금 당장 써보고 싶지만 금어기이기 때문에 저도 아직까지는 뭐 사용을 못하고 조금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긴 한데, 어찌됐든 기대는 분명히 됩니다. 일단 고멕서스에서 뭐 제품가 자체가 뭐 저가가 아니고 어느 정도 가격군이 있는 만큼 그만한 이유가 있고 또 그만큼 뭔가 자부하시기 때문에 이런 가격대가 형성되지 않았나는, 일단 가격 때문이라도 전 궁금해요. 더 실제 이론상 나와 있는 대로 이 핸들과 노브 때문에 감도가 과연 더 좋아지고 물고기가 그만큼 <laughs> 더 제가 잘 잡을 수 있을지의 여부와 장시간 사용했을 때 과연 피로도도 현저히 줄어들고, 저희처럼 쏘가리 낚시는 뭐 아시다시피 캐스팅을 보통 한두 번 하고 오래오래 그걸 낚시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루에 뭐 수백 번, 많게는 수천 번씩 캐스팅을 하기 때문에 이 피로도 부분도 무시를 못할 뿐더러 사실 또 이 한 번 톡 하는 입질, 그걸 놓치면 거의 뭐 숏 바이트로 이어지고 그 입질이 들어오는 찰나에 후킹을 제대로 해야 좀 쏘가리를 만날 확률이 높은 이 낚시의 장르인 만큼 감도도 매우 저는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노브 때문에 핸들 때문에 그 감도가 좋아진다? 그거는 진짜로 많이 궁금합니다. 다만 제가 요런 형태의 노브를 좀 전에 사용해 본 경험은 있어요. 물론 고멕서스 제품은 아니지만 요런 이제 형태의 노브를 제가 써봤는데, 그때는 이제 뭐 알루미늄 재질 뭐 이런 재질이었어요. 근데 물기가 있거나 손에 땀이 났을 때 좀 미끄러운 현상이 조금 없잖아 있었어요. 과연 이 제품은 있을지 없을지 그게 관건이라고 생각하고, 미끄럽지만 않다고 하면 정말 완벽한, 네, 완벽하고 뭐 진짜 뭐 흠잡을 데 없는 진짜 노브가 핸들이 맞다라고 저는 그때 가서는 진짜 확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총 3분께 드릴 겁니다. 이렇게 뭐 다시 한번 나눌 수 있게끔 제품 또 제공해 주신 고멕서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제품은 다이와용 하나, 시마노용이 2개입니다. 그래서 다이와 갖고 계신 분 한 분과 시마노 릴을 사용하시는 분 두 분께 드릴 예정인데, 참여 방법은 이렇습니다. 댓글에 시마노용, 다이와용, 본인이 시마노 릴이다, 다이와 릴이다, 그거를 꼭 시마노용, 다이와용을 먼저 서두에 써주시고, 그 밑에다가 조금이라도 정성이 담긴, 네, 뭐 응원의 메시지라든지 고멕서스 제품을 써보고 싶은 뭐 이유라든지 좀 좋은 글을 써주시면 거기에 따라서 좋아요가 눌린 수도 물론 공헌을 할 테지만, 제가 좀 일일이 다 보고 제가 보통 일일이 답변을 다 달아요. 그래서 일일이 보면서 정말 좀 마음에 와닿는 뭐 댓글이라든지, 근데 또 공평성을 따지면 사실 추첨 어플이 가장 랜덤으로 돌리는 게 원래는 공평하긴 하지만, 그래도 저도 사람이고 오랜만에 복귀하고 또 의미 있게 나눠드리고 싶은 만큼 제가 댓글을 좀 일일이 확인하면서 그 댓글에서 좀 느끼는 감동, 그런 게 <laughs> 좀 있는 분들께 좀 드리고 싶은 현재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래서 고멕서스 관계자님도 다 보신대요. 그래서 고멕서스 관계자님과 저랑 댓글을 같이 읽고 의견을 좀 나눈 뒤 당첨자는 다음 주 뭐 월요일서부터 수요일 중에 제가 추스려서 목요일쯤 발표해서 택배를 보내드리는 걸로 하고요. 일단 참고하실 점, 택배는 일단 제가 착불로 보내겠습니다. 그거는 인지를 꼭 해주셔야 돼요. 저도 아직까지는 뭐 수익이 나는 부분이 아니라 제품 제공받고 여러분들께 기분 좋게 나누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물론 나중에 이제 수익이 생기고 많아지면 물론 이제 선불로 다 제가 비용을 내서 보내드리겠지만, 아직까지는 제가 요거를 좀 이렇게 받으시는 분들도 기분 좋게 착불로 좀 이해해 주시고, 또 제품 자체가 가격대가 뭐 저렴한 가격대의 제품이 아니에요. 8만원 이상의 제품이기 때문에 받는 분들도 택배비 뭐 5,000원 정도는 기분 좋게 서로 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좀 부탁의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고, 오늘 이 고멕서스 핸들, 이제 고멕서스에서 새롭게 출시된 이 신제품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이제 앞으로는 추후에 사용하면서 실제 사용 느낌들과 장점 더 보완해서 앞으로는 이런 점이 좀 개선돼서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점도 적극적으로 고멕서스사에서 받아들이시겠다고 나눠달라고 하시니까 그런 거를 나누면서 또 앞으로 이런 쏘가리에 걸맞는 또 제품들이 더 업그레이드 되고 하지 않을까 하는 또 기대감과 함께 오늘 여기서 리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